안녕하세요. 수원 김기록치과 대표원장 김기록입니다. 오늘은 치아에 하얀 반점이 있어요 를 어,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하얀 반점이 뭔지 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치아는 하얀 색깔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치아 색깔은 아주 창백한 백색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아이보리색, 그리고 빨간색이나 노란색, 회색, 파란색 등이 섞여 있는 어, 여러 가지 색들이 조합이 되어 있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치아가 약간 더 노란 사람, 약간 회색빛이 도는 사람, 푸른빛이 도는 사람, 약간 노란빛, 빨간빛이 도는 사람 다 틀립니다. 치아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들 자체가 조금 다른 경우도 있고, 치아의 두께 자체가 달라서 색깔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어렸을 때 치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약을 잘못 먹는다든지 해서 치아가 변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치아의 변색에 대해서 설명드린 영상이 있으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제로 돌아와서 하얀 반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은 앞니나 작은 어금니 쪽에 많이 생기고 어금니에도 가끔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충치가 먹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치아가 벗겨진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치아는 벗겨지면 치아의 고유 색깔보다 조금 더 노란 안쪽에 상아질 색깔이 더 드러나는 것이 보통이고, 치아의 표면을 이루고 있는 법랑질이라는 부분이 탈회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하얗게 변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언제 쉽게 볼 수 있냐면, 유리로 되어 있는 표면에 충격을 받아서 바스러진다든지 유리 표면에 화학물질이 닿아서 표면이 뿌옇게 변할 때 볼 수 있습니다. 보기에는 하얀 반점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뿌옇게 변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치아 표면 자체에 뭔가 다른 물질이 닿아서 이 치아 표면을 탈회를 시킨 겁니다. 보통은 양치질이 잘 안 돼서 거기에 치태가 오랫동안 머물게 되고, 그 치태로 인해서 충치가 먹기 전에 치아가 탈회가 되는 아주 초기, 그러니까 충치가 까맣게 변하는 거는 말기라고 보면 충치 초기에 이렇게 치아가 하얗게 한꺼풀 벗겨져 있는 그런 탈회된 어, 상황을 하얀 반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하얀 반점은 무조건 다 파내고 치료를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충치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이 하얀 반점일 때는 치아가 다시 강화돼서 충치로 진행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불소도포라든지 아니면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이 하얀 반점이 충치로 진행되지 않도록 지켜보면 됩니다. 간혹 앞니의 사이에 아니면 앞니 표면에 이제 하얀 반점들이 너무 여러 개 생겨서 아니면 줄무늬처럼 생겨서 이것이 보기 싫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런 하얀 반점들을 살짝 다듬어내고 그 위에 치아 색깔 나는 레진이라는 재료를 때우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덮어서 라미네이트 같은 치료를 하게 되면 이 하얀 반점을 가려줄 수 있습니다. 심미적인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굳이 하얀 반점은 건드리거나 굳이 떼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얀 반점을 제거를 해야 되는 건가요? 저는 왜 치아에 이렇게 반점이 생기나요? 라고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 오늘부로 양치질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고, 이것이 충치 초기 반응이기 때문에 양치질을 잘 하지 않으면 까맣게 변해갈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불소도포를 하게 되면 충치로 진행되는 걸 훨씬 더 잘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불소도포를 진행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은 이 하얀 반점들이 삼십 대나 사십 대 넘어가서 치아들이 다 광화가 일어나고 단단해져 있는 상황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초등학생 때나 중고등학교 때 치아가 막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양치질이 잘 안 되는 경우, 이렇게 이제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는 이제 치아가 충격을 받았을 때도 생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치아가 나올 때 이 하얀 반점이 나오지 않는지 유심히 지켜봐 주시고, 하얀 반점이 생겼을 때는 이것이 충치가 진행이 되지 않도록 치과에 가서 한번 검진 받아보시고 어떤 치료를 해야 될지 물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불소도포를 해서 이 하얀 반점들이 까맣게 충치로 진행이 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